Hello?
아프리카 에스와티니.
Hello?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는요, 어, 병원을 갔다 왔습니다.
네, 간만에 휴일을 맞이하여 저희는 치과를 다녀왔습니다.
네, 제가 문제가 있어서 간 건데 아내도 혹시 몰라서 검진했더니 아,
그냥 들어오라고 했는데 검진 당했습니다. 뭐지? 나 서른여섯 살인데 남편이 <laughs> 돈가스 사준다고 해서 나와봤더니 치과였다. <laughs>
아프리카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오면 꼭 하는 게 있습니다. 뭐죠?
근데 아프리카 선교사님들 뿐만 아니라 모든 선교사님들이 그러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모든 선교사님들이 그래요. 가기 전에 어떠한 것들이 건강에 문제가 있는지 건강검진도 해보고 치개 치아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고 출발해야 가서도 문제없이 잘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건강 잘 챙기시고 한국 의료체계가 정말 여러분에게 축복입니다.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 안녕. 예, 오랜만에 서울 나왔습니다.